안녕하세요. 경영이지입니다. 견적서 메뉴에서는 견적서를 작성, 발급할 수 있어요. 매출처와 신규 거래 또는 새로운 품목을 거래할 때 견적서를 등록할 수 있어요. 견적서는 출력 가능하고 등록한 견적서는 바로 매출로 등록할 수 있어요. 견적서 관리는 거래 탭에 견적서 메뉴로 들어와 주세요. 우측 상단에서 날짜나 기간 지정하여 조회 가능하고 좌측 상단에서 수신처 검색하여 확인하고자 하는 내역만 확인할 수도 있어요. 견적서 추가는 추가 버튼 또는 에프 투 키를 입력해주세요. 견적서, 수주서, 납품서, 청구서, 납품 및 청구서 중 구분을 선택해주세요. 견적서 작성일자와 출고 예정일자, 그리고 수신처를 체크해주세요. 품목은 더보기 버튼 클릭하여 목록 중에 선택하거나 품목명을 검색하여 선택할 수 있어요. 다중 선택도 가능해요. 특기사항에는 계좌번호나 전달사항을 적어주세요. 저장은 저장 버튼 또는 에프 나인 키를 입력해주세요. 저장한 견적서는 목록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목록에서 선택하여 견적서 발급 가능해요. 서식이나 표기 항목 등은 알맞게 설정하세요. 견적서는 이미지나 피디에프 파일로 저장할 수 있고 메일로도 보낼 수 있어요. 견적서는 견적서 메뉴에서 바로 매출로 등록 가능해요. 매출로 입력할 때 내용은 변경 가능해요. 수금, 할인도 바로 입력할 수 있어요. 저장하면 견적서 내용이 매출로 입력돼요. 이렇게 등록한 매출은 거래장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견적서에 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